너무 완벽하게 막혔고 싸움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추가 확장
취재 일 세트 대결 상대방의 승부수를 막아내면서 Queen 김명운 선수 일 승을 따냈습니다. 제공권 싸움에서 압승인데요.
전투 준비할 시간도 주질 않았어요.
네, 여기서 취재 완벽한 맞춤. 결승전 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박상현 선수고요. 파란색의 김명운 선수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사 대 영 나올 것 같아.
동일 빌드를 만났을 때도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이거 무대 경험 무시 못하거든. 긴장이 존나 되거든.
자, 이거 짭제가 꼬았어요. 짭제는 지금 좀 말린 것 같아서 일, 이 세트 왜 이렇게 말리냐? 모르겠다. 그냥 나도 꼴난다 하면서 그냥 꼬아버렸어요.
보냈었던
십이 압이다 이거. 십이 압이다. 아, 짭제 한번 이겼네. 이러면 또 재밌어지긴 해. 이러면.
그렇죠.
발업이네요.
존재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끝나겠는데.
바로 지금 강하게 몰았어요.
막기만 하면 할만하거든.
너무 다르죠. 이건 저글링으로
취소하면 테크 트리 때문에 못 이겨.
그렇죠.
그냥 larva 차이로 이겨야 되는데 드론이 또 다 뒤진다. 드론 죽으면 안 되는데 막는 과정에서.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깨도 그냥 안 돼요. 그냥 깨면 돼요. 깨면 끝, 끝, 끝. 변수 제로입니다.
근데 진짜 저저는 다 얘기할게요. 이 둘이 이제 그냥 빌드 이긴 사람이 이겨요, 여러분들. 그냥 빌드 싸움이다 지금까지는.
아, 왜 십이 퍼센트 안 해? 왜 십이 합하고 그래? 아.
네 번째 전장은 샤쿠로스 템플이에요. 이 맵 박상현 선수가 고른 전장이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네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결승전 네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박상현 선수예요. 열한 시 위치에 있고요. 일곱 시 김명운 선수입니다.
김명운은 쫄아서 십이 풀 예상하고 짭제동은 십이 앞마당
네.
예상이에요. 지금 필이 그래.
이거 박상현 홍구의 유산이다. 저거 홍구식 정찰이거든. 대각선으로 오버 보내기.
근데 여기서 또 아, 내 자랑하면 안 되는데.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응.
하, 한번 아니, 오버 대각 보내는 거 이거 제 개념.
응, 해, 해. 어, 맞아, 맞아.
시즌 사 때부터 제가.
어. 아, 근데 오버 일곱 시인 거 모른다, 짭제.
동일한 빌드로 지금
아, 명운이 형이 뺐어 바로 오버를.
지금 엄청 더 상대적인
여기서 이제 주도권이 있는 게 김명운이에요. 이렇게 sunken을 박았고 이미 까, 앞마당 가스를 지어도 다 넣을 수 있는 드론 숫자는 맞춰놨기 때문에 김명운이 지금 overlord 서치가 안 돼 있는 상황, 짭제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명운이 여기서 링을 더 뽑아서 역링을 할 수도 있고요. 선택권이 있습니다. 짭제는 선택권이 없어요 지금.
챔버 지으려고 하네. 나이스 판단. 어, 차 판단 좋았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추가가 또 링이니까
챔버입니다.
링 좀 빼봐. 자, 어, ling 생각이만 안 당하면 돼요. ling 생각이만 안 당하면 돼. 딱 말했어. 오케이, 끝났어요. 이러면 끝났지.
아, 쥐새끼 그냥 잡혔죠 이거는. 거의 투가스는 진작에 팠기 때문에 저글링이랑 그냥 불탈이랑 어느 정도 쌓여서 그냥 러시 가면 끝납니다 이거는.
이러면은 저글링을 못 막던 뮤타를 못 막던 둘 중에 하나를 못 막아요. 저거는 이제 토스전이나 테란전이나 할 때 저렇게 하는 거지 같은 종족 싸움에서는 저러면 안 돼. 그냥 던진 거야.
저글링까지 신경을 못 쓰거든요. 자신의 저글링은 다 소비가 됐으니까.
아, 안 박히죠. 이것만 보는데 박히겠습니까?
자, scourge 압박.
안 박혀요, 안 박혀요. 박혀도 이겨요.
네, 앞마당 쪽에서 이미 밀려났어요. 그리고 예,
사링 뒷방은 너무 좋은데 여긴 본진이 날라가요.
때리고 있었죠.
아, 근데 짭제 멘탈 나가서 짭제는 이런 이런 자기가 불리한 상황으로 오면 우승 못해. 이미 거의 우승은 내가 봤을 때 명운이 형 구십오 퍼센트? 구십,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 구십 퍼센트 이상 갔다 보는데.
너무 빨리 끝나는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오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결승전 오 세트 경기입니다. 빨간색 박상현 선수예요. 일곱 시. 이에 맞선 김명운 선수는 한 시입니다. 핑크색이고요. 일곱 시.
야, 근데 이 한 게임에 삼천만, 삼천만 원이 생각하면 손 존나 떨리겠다.
핑크색이고요. 저그 대 저그전 경기. 초중반 그 분위기를 잡으면서
이 십 분 안에 삼천만 원이냐 아니냐가 걸리는 거 아니야?
오늘 경기 내에서는 그 빌드 싸움에서 한번 지고 난 이후에는 빈틈이 없는 완벽한 모습.
와, 삼천만 원이면 별풍선 몇 개지?
선수 보여주고 있어요.
준비된 빌드 측면에서 확실히 내가 앞선
오십만 개인가? 아, 사십만 개구나 세금까지 생각하면.
증명되는 상황이죠.
사십만 개 빵? 와.
이 빌드 싸움 이후에 연계 싸움, 피지컬 이 세 부분은
미쳤다 미쳤다 사십만 개 빵.
증명되는
아, 밖에 hatchery네.
싸움, 이후에 연계 싸움.
이게 밖에 hatchery인데 짭제가 그냥 무난하게 십일 투만 해도 되는데 헛짓거리만 안 하면 돼요.
랜덤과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김명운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다. 밖에 hatchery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필살기 준비해.
아니, 본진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본진 타이밍인데?
아, 이거 안 쓴다 그랬거든 명운이 형. 아, 근데 이 자리가, 그러니까 이게 빌드가 그 상대가 일곱 시여야지만 가능한 빌드긴 해요. 이게 한 시는 보여가지고 안 되거든.
명훈이 옛날에 프로리그에서 재혁이 형님한테 매치포인트에서 이거 똑같은 거 했다고? 맞아? 기억력 또라이급인데?
근데 이거
hatchery가 있을 법한데 어디 있느냐? 이거거든요.
뭔가 좀 존나 이상, 이상하다고 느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본진 안쪽에 이렇게 덜렁 이것만 있을 리는 없다라고 분명히 위함.
어 이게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야 되거든?
짭제 일곱 시 있는 거 일곱 시 신경 쓰다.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 링 일곱 시 일 링 일곱 시 일 링 막았어요.
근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곱 시 일 링 막았어요 짭제.
아무 의미 없어요.
전진의
뭐야?
아, 안 한다고 했잖아 이거.
아, 김명운 이거 뭐하나요 김명운 진짜 이거는
좋았던 것 같고 이 김명운 선수가 그리고 이 최대한
야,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짭제가 이긴다? 이 질겜 때문이다.
상대를 아주 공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어? 오버 막혔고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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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오버 막혔었고요.
들어가는 상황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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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가서 잡아낸다면 제우카 잡아낸다면
오버로.
네.
분위기 완벽하게 넘어오죠.
일, 일 업그레이드가 한 단계 더, 예, 차이가 났습니다.
네, 다 터졌어요. 지제 박상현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경기 수가 삼 대 삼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마지막 칠 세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결승전 칠 세트 경기입니다. 박상현 선수가 다섯 시예요. 세로 방향 한 시가 김명운 선수입니다. 파란색 overlord 위쪽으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가요.
김명운 구래요. 김명운은 구래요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짭제 저한테 카톡했으면 필승이었는데 과연 혼자 독단적으로 했거든요. 자, 봐야 돼요.
선택 이후의 정석이라고도 볼 수 있는 구풀 선택인 건데 옆으로 보내기 때문에 들키긴 하지만 먼저 못 봐요.
근데 막 갑자기 여기서 십이 하면 아니야?
어?
네.
와, 빌드 개 먹어서 one search 끝난 거 아니야? 야, 진짜 우승하겠는데?
잠깐만 이거 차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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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는 것도 분명히 상상할 수 있는
오!
네. 어. 자, 경기 잠시.
잠깐만.
와, 일단 빌드는 개 먹어. 그냥 서치 빌드 최고예요. 이거 거의 칠 대 삼 아님?
칠 대
지금?
이런 그 어, 김명운의
일단 시작부터 칠 대 삼이라는 거는 이제 내가 조금만 더 잘하면 팔 대 이, 구 대 일까지 굳힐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거의 왔다는 거죠. 동급이니까 실력 자체는 거의.
자, 여기서 이제 경기 진행 중에 렉 현상이 좀 발생을 해서요. 예, 잠시 저 예, 일시 정지가 됐고 저희가 이제 경기에 대한 얘기는 아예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좀 진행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선수와 지금 옵저버 컴퓨터가 윈도우로 튕기는 문제가 좀 발생해서 어, 여기서 이 문제를 제기했고 어, 저희가 이제 일시정지 이후에 세이브 시스템을 이용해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한 결과 이 세이브 파일의 오류 문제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관전 부분에 좀 오류 문제가 좀 발생을 해서 이 원활하게 경기 진행이 좀 안 돼서 그 양 선수의 의견을 듣고 예, 여기서 재경기로 경기를 진행하기로 어, 진행됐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짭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원서치한 거를 몰라서 이게 할 수밖에 없었지.
아니야, 세이브 시스템이 있어도 이거는 세이브로 하면 안 돼. 왜? 아, 그 이건 스폰빵이 아니잖아. 스폰빵이면은 야 나는 오버풀인데 너는 구드론이잖아. 야 이거 나 인정 못해. 내가 이긴 거야. 아 몰라 이러면서 또 정치하고 막 어? 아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스폰빵도 아니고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는 바로 재경기해야 돼. 그게 맞아 얘들아.
아니 이거 첫 서치 먹은 거라서 짭제가 지금 좋은데 이걸 어떻게. 아 진짜 어지럽다.
너무 빌드하고 서치를 다 먹었는데 말도 안 되게 이거는. 와 이거 진짜 너무 아 아쉽다.
칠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결승전 칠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자, 갈색 박상현 선수입니다. 박상현 선수는 다섯 시, 김명운 선수 열한 시예요. 대각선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러면 솔직히 구래요. 할만해.
시작됐습니다.
불리할 거 일도 없어요.
일단 구드론 출발 똑같아요. 근데 똑같이 할 거야.
상황이거든요.
와 둘 다 정직하게 간다. 와
대각선 방향에서
둘 다 양심 있다. 착하다. 둘 다 게이머다. 진짜 승부를 가릴라 그러네.
서로 선내어기 때문에 크게 변수는 없습니다. 서로 변수는 없고요. 그냥 서로 입구에 저글링 갖다 놓고 째는 싸움, 누가 더 잘 째냐 그 싸움입니다.
그냥 그거예요. 간단해요. 짭제가 좀 괜찮은 상황인데 명운이 형은 근데 막으면 이겨요. 짭제는 어 좋다 이거.
어씨 빡센데? 오버는 왜 이렇게 막혀있어 계속?
자 scourge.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짭제동 일단 공항 오 컨트롤 컨트롤 중요하거든? 어 그래도 오!
네. 밑에 저글링 깔아놨고요.
오, 그렇죠. 오, scourge 잘 죽여. 지금 김명운 컨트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가스 다 썼고 scourge scourge 더 서로 소모됐기 때문에 이젠 들어가야 돼.
그냥 컨싸움 잘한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업그레이드가 유리한 건 있지만 그래도 scourge 안 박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아직 안 됐고요.
아, 짭제르만 안 박혔고요. 잘 때렸고요. 짭제르만 좋아요. 잡제르만 위에 mutalisk 하나 노는데요. 잡체르만 위에 mutalisk 하나 놀아요. 두 개 놀아요. 두 개 놀아요. 잡체르만 두 개 놀아요. 두 개. 잡체르만
가야지.
가야지.
아니 여기서 시간을 끌어 끌어도 어차피 못 이겨 이제는.
상대가 얼마만큼 자원을.
아니 뭐해 왜 안 가?
어 scourge 조심해야 돼. 어? 근데 저글링 신경 안 써도 돼. 뮤탈 잡으면 이기거든.
엇발로 엇발이.
자 여기서
어 업이 좋아 업이.
scourge 와요.
업이
자, 저글링 나오고 여기는 어.
본진 안쪽에 들어가.
아, 박상현 우승이다.
그 저글링으로
와, 김명운 아까 그 몰래 구해처리 그거 꿈에 나오겠다.
없어요.
아니 저 드론 숫자가 좀 보여줘야 돼. 드론 숫자. 아, 드론이 네 발밖에 없다는 거는 이제는 김명운이 공격을 가야 되는 턴이에요.
저글링까지 찔러.
턴 자체가 바뀌었고요.
병력이 많다라는 거죠.
나는 명운이 형이 이긴 것 같은데 이 게임 간 것 같은데.
자, 들어가서 여기서
자신이
이 막을 그게 없는데 내가 볼 때 덮으면.
드론이 많은
아.
자, 이거 끊어야 되는데요.
자, 저글링을 돌려서 이 본진 안쪽에서 버티는 선택을 했는데
아이고.
scourge가 많아갖고 근데 위험해. 박스 잘 밀만해. scourge가 진짜 많잖아. 밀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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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만해. 이게 아무리 공방일업이라도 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scourge가 너무 많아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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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김명운 김명운 진짜 판단 개 미쳐서 컨트롤이랑.
쪽에다가 sunken 하나 건설하고 저글링 돌릴 수 있으니까 sunken 하나 지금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김명운.
아, 이건 진짜 실력으로 졌다.
하나 건설을 해놓고 바깥쪽으로 자신이
와, 일, 일업인데 와.
이길 수 있다라는
끝났습니다.
인구수 격차가 삼십 차예요.
불가사의합니다.
네. 취재 김명운 선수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명운이 축하한다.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명운이 형은 잘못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명운이 형은 잘못이 없어요. 명운이 형은 진짜 잘못이 없고. 아, 이게 근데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참 아쉽다.
이걸 이겨?
역사상 최초로 저그 이 연속 우승 따냅니다.
이건 논란거리도 없다. 근데 진짜로 이거는
이겼다 생각하고
부럽다. 삼십만 원.
오늘 박상현 선수의 활약도 엄청났기 때문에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우승을 차지하고 적으로서 연속 우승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현재 심정은 좀 어떠세요?
오, 육 경기 져가지고 아 이걸 또 자만했다는 소리를 듣겠구나, 괜히 또 이상한 짓 하다가 졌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경기 이겨가지고 진짜 와 너무 얼떨떨하고 기쁘네요.
네, 또 응원해주신 수많은 팬분들과 그 도와준 이 동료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얻어낸 거라 생각하는데요. 팬분들에게도 동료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 회 연속 우승을 할 줄은 저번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무도 모르셨을 텐데 이렇게 이 회 우승을 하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 그동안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